우리 호세아 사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포악하며 피가 피를 뒤엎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다투지 말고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미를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백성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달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원에, 벳아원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Parvaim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다같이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행복의 시작입니다 라는 제목 가지고 잠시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이 호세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사입니다. 음란한 여자와의 결혼, 그리고 그 음란한 여자, 음란한 아내의 음행과 외도와 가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에 대한 용서와 가정회복이 이 일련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 사 장부터 마지막 십사 장까지 이 호세아 선지자의 약 아홉 편의 설교를 담고 있는데 오늘은 그중 첫 번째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이스라엘아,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의 출발점은 무엇인가? 오늘 이 말씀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여러분, 죄의 출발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듣지 않음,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죄의 출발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의 종착, 종착점 역시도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듣지 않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듣지 않음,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의 시작이며 결과입니다. 그러고 보면 다섯 권의 대선지서와 열두 권의 소선지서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이 개인을 망하게 할 뿐 아니라 결국 나라까지도 망하게 하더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외면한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일 장, 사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있어야 할 것은 없고 없어야 할 것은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없고가 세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진실도 인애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께서는 이 일 절 말씀을 기록하시면서 굳이 없고라고 하는 이 동사를 세 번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들에게 있어서 있어야 할 것은 없고 없어야 할 것은 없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실이 없었다. 바른 가치관도 없고 그 바름을 따라, 따르는 삶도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애가 없었다. 인애가 뭡니까? 헤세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 긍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애가 없었다는 말은 이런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랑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대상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던 백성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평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앎의 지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하나님하고의 인격적인 사귐과 관계가 깨어졌다는 사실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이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 당시의 영적인 상태를 한마디로 오늘 일 절로 표현한다면 없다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당시 이 호세아 당시의 북이스라엘 상황은 어찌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풍요로운 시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가장 부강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그 왕이 다스렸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열왕기 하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굉장히 넓은 영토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재물도 많았고 더할 나위 없는 풍요로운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있어야 할 것이 없는 이 시대, 여러분, 그러니 그 결과가 어떠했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아멘. 있어야 할 것이 없고 없어야 할 것이 있는 시대, 바로 너무나 안타까운 이스라엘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인데 우리 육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여러분, 인생이 망하는 이유는 다른 것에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물질이 없어 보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인생의 고난과 관계의 문제가 있어서 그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으로 인생은 망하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과의 사귐, 관계가 깨어져 버리는 것으로 인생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생이 어렵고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하고의 깊은 관계를 누리고 있다면 여러분, 거기서부터 다시 하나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고 계십니까? 제임스 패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꽤 유명한 책인데 이 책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열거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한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생각을 품고 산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한 담대함을 드러낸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커다란 만족을 얻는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삶에는 이런 삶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하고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그 다스림을 경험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하나님을 위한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생각을 품고 살고 하나님을 위한 담대함을 드러내고 하나님 안에서 커다란 만족을 얻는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일까? 흔히 우리가 우리 인생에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사업을 하고 있지만 이 사업의 현장이 녹록치가 않잖아요. 시시때때로 현장이 바뀌다 보니까 앞으로 일 년 뒤에, 앞으로 왜 이 년 뒤에, 앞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불안한 겁니다. 내 앞에 무엇이 놓여 있는지 한 치 앞도 가늠할 수 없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불안해하고 우리가 진짜 두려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어서가 아니라 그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소원해질 때 우리는 불안해하고 그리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미래를 알면 진짜 불안해하지 않을까? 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 일 세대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광야에서 그들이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미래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면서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왜 그들이 불안해하며 갈등합니까? 미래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평강과 미래는 바로 미래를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바르게 할 때 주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평안과 기쁨인 줄 믿습니다. 참된 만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만족 자체에 몰두함으로 얻는 것이 참된 만족이 아니죠.
절대 복종, 하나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갈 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릴 때 인생은 비로소 거기서 참된 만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하고의 깊은 바른 관계를 통해서 그 안에 참된 만족이 있고 참된 기쁨이 있고 영원한 행복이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중요한 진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항상 큰 대형 백화점에 가서 주차를 할 때면 늘 불안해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차장에 차를 어디에다 댈지, 이 차를 대고 나서도 이 위치를 찾을, 찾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차를 하고 나면 어디든지 사진을 찍는 버릇이 있습니다. 내 주차 위치가 어디인지. 그런데 한 번은 이 백화점에 갔는데 어, 제 기억으로 잠실 백화, 잠실에 있었던 백화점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주차장이 넓습니다. 도대체 차를 분명히 받치긴 했는데 얘가 지금 지하 오 층인지 육 층인지 칠 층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차를 찾기 위해서 이 주차장을 뛰어다니기 시작하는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는 자동차에 뭐가 있습니까? 리모컨 기능 있잖아요. 누르면 삑삑삑삑 하는 소리가 납니다. 멀리서도. 다행히 자동차 리모컨이 얼마나 편한지 단추 하나를 딱 누르면서 뛰어다니니까 제 차가 어디 있는지를 다행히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수많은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어도 제 차키의 리모컨은 그 차에게만 반응하게 되어 있죠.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우리를 자꾸만 눌러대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눌러대고, 눌러대시고, 우리의 감정을 눌러대시고, 우리의 의지를 눌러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눌러대실 때마다 때로는 불편할 수 있고 때로는 귀찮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눌러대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지식이 바르게 늘어갈 때, 하나님하고의 깊은 관계를 누릴 때 비로소 행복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야말로 모든 것의 시작이며 행복이라는 사실 앞에 오늘도 하나님하고의 친밀한 사귐이 있는 이 주일 공적 예배, 오늘의 이 몸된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시는 모든 헌신과 섬김에 하나님하고의 깊은 만남과 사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붙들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하고의 친밀한 사귐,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갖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행복을 경험케 되어지는 이 하루, 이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실 때 특별히 우리 각 교구마다 그리고 교회 전체적으로 우리 총동원 주일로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잘 몸된 교회에 나오지 못했던 우리 귀한 영혼들을 생각하고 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함께 그들이 예배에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그 영혼들을 위해서 이 시간 몸된 교회의 이 귀한 중요한 또 사역을 놓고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예배를 섬기는 우리 모든 우리 예배들, 예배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 또 예배를 돕는 많은 우리 예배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팀과 또 방송 안내, 뭐 헌금 여러 예배를 돕는 우리 성가대를 비롯해서 주차위원들, 모든 예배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사랑하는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님 이름 한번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